안녕하세요. 신보석의 5분 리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선수는 TT 시즌 세르히오 라모스입니다. 급여는 15고요. 참여도는 33 하이 하이로 추정이 됩니다. 실제로 피파 어딕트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직접 써본 입장에서도 33이 맞는 것 같아요. 가격은 1카에 260만원, 그다음에 4카가 한 2천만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스탯과 피지컬을 살펴보면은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스탯이 다 높게 나왔고요. 패스와 볼 컨트롤이 좋아서 빌드업이 가능한 파이터형 수비수입니다. 여기서 파이터형 수비수라고 함은 기다리는 수비가 아닌 좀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수비를 하는 선수들, 즉 달라붙어가지고 공을 뺏어내는 선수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라모스의 특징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게 이 적극성 91이에요. 이 실제로 사용했을 때 뒤쪽으로 빠지는 모습보다는 앞쪽으로 나가서 몸싸움을 먼저 걸고 볼을 상대방이 잡기 전에 패스부터 차단하는 모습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다음에 점프가 97이라 매우 뛰어난 공중볼 처리 능력을 보여주고요. 스태미너도 높고 민첩성 높고 전반적인 체감 자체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게다가 참여도가 33이라서 활동량도 되게 많아요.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분야를 커버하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면으로는 달리기가 느려졌어요. 전반적인 이 수비수 전체를 보면은 빠른 속력이지만 이 농협 라모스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속력이 조금 다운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고, 밸런스도 사실은 뭐 수비수 입장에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일단 밸런스라는 거는 높으면 좋은 거거든요. 밸런스가 64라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움직임은 이 커팅 그리고 패스가 들어오는 볼 차단, 뭐 발로 오든 머리로 오든 그 어떠한 종류를 다 포함하는 볼 차단에 매우 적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수비 라인에서, 그러니까 수비 라인 봤을 때 수비 라인을 끝까지 끌어내리고 버티는 형태의 수비에서는 좋지가 않아요. 이 선수는 수비 라인을 높이고 내가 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들어가서 뺏어오는 그런 주도적인 수비 움직임에 아주 적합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활동량이 엄청 많습니다. 3-3이다 보니까 뭐 계속 뛰고 있어요. 이 선수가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엄청 많이 뜁니다. 거기다가 볼 컨트롤과 패스가 좋기 때문에 후방 빌드업 많이 뛰고 패스 좋고, 즉 후방에서 뒤쪽에서도 빌드업이 충분히 가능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체감은 일단 마름이죠. 체형이 마름이고 민첩성이 80이 넘어가요. 웬만한 공격수만큼 나오기 때문에 역동작이 거의 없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태클을 한번 했어요. 그럼 다른 선수들은 태클 한번 하고 나면은 그 다음 태클까지가 되게 오래 걸리지만 라모스는 발을 바로 빼고 다시 태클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빠르고 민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비수가 크게 나누면은 두 가지가 있죠. 좀 묵직한 선수가 하나 있을 거고, 날렵한 모습을 보여준 선수가 있을 텐데, 이 선수 같은 경우는 묵직함보다는 당연히 날렵한 모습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수비를 할 때 몸싸움으로 어깨 밀어 넣어가서 뺏는 것보다는 태클 키를 활용해서 뺏는 게 훨씬 좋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를 한 줄로 평가하면은 빠르고 파이팅 넘치는 1tier 수비수입니다. 라모스가 지금 계속 1tier에 못 끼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라모스를 1tier로 생각 안 하시는데 라모스는 진짜 이 활용법을 제대로만 쓰신다면은 진짜 1tier 수비수가 맞고요. 추천 활용법은 뭐 당연히 센터백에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뭐 조합은 이 commander형 센터백, 버티고 기다리는 수비수와 함께 쓰시면은 진짜 좋아요. 근데 그 버티고 기다리는 수비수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뭐 당연히 수비 스탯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적극성이 좀 낮다. 말디니, 비에이라, 바란, 티아고 시우바 이 정도 선수들이 이 라모스와 좋은 조합을 이룰 수가 있는 선수다. 구매 권장도는 극과 극이에요. 1 아니면 10입니다. 일단은 뭐 빠르고 민첩하고 패스 차도 좋고 볼 커팅 좋고 뛰어난 공중볼 처리까지 가지고 있지만은 밸런스가 좀 아쉽고요. 이 올라가는 움직임과 튀어나가는 움직임이 조금 있어요. 게다가 요즘에 추세가 태클키를 많이 안 눌리고 그냥 몸으로 어깨를 비벼서 뺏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몸싸움이 조금 딸려요. 마름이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은 아쉽습니다. 그래서 수비 라인을 높게 올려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꼭 사용해야 되고, 이 선수보다 뛰어난 선수를 찾기가 힘든 최고의 선수지만 수비 라인을 내리고 조금 버티는 선수들에게는 조금 많이 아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가 5분 리뷰였고요. 번외편입니다. 농협을 살까 TT를 살까? 왜? 왜냐? 농협이 빠르기 때문에 나 이거는 TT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기본적인 수비력 자체가 TT 라모스가 훨씬 잘 나왔어요. 농협보다는 TT가 훨씬 잘 나와서 저는 TT 쪽을 많이 선호합니다. 수비는 수비력이 좋아야 돼요. 달리기 빠르고 말고 떠나서 일단 수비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TT를 선호하는데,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기준을 드릴 수가 있느냐. NHD는 빨라요. TT는 수비력이 좋아요. 그래서 4강을 넘길 수 있다. 내가 만약에 이 수비수에게 뭐 2천만 원 이상을 투자할 수가 있다 하시면은 TT를 가시는 게 좋아요. 4강부터는 이 라모스의 느린 속력이 조금 완화가 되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돈을 2천만 원 이상 못 쓴다, 뭐 3카나 그 정도에서 머물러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NHD를 가시는 게 좋아요. 달리기가 빠르니까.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오늘 제가 혀가 너무 안 좋네요.